와! 와!
아, 춥다. 아, 진짜 펌프 이제 미치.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이게 왜 내 차에 기대고? 내 차에 기댈 수 없잖아요. 왜? 탱치가 다 안 좋으니까.
아, 추부라, 씨. 아, 진짜 못하겠다, 씨. 아.
같이 가요. 같이 가자.
아, 무겁다.
밀어. 밀어.
<laughs> 싸움 실력이 많이 늘었어.
싸움은 뭐다? 자신감이다.
자신감. 이거 올해 첫 라이딩이랑 똑같은데 이거.
항상 처음 아이가.
변한 게 없는데 지금. 아씨. 어쩜 이렇게 발전이 없을까? 발전이.
난 날이 갈수록 왜 쓰레기가 되는 거지?
다 똑같아. 나이빨인가? 형님 다음 주 어디 타요?
다음 주 수요일쯤에 얘기하자.
다음 주에 그냥 집에 있을까?
다음 주 근데 비 온다 그러던데.
그럼 다행이네. 못하겠네. 아이고 고마워라. 씨.
아, 아쉽다.
형은 용이 형은 편집이 형 타야지, 편집이 형.
내가 어제 비었으면 너무 고마웠다고.
아, 아침에 전화 고맙더라, 비서게. 그리고 혹시나 싶어서 카톡방 계속 왔거든.
어.
아침 한 점심때까지 아무도 안 왔어.
<laughs> 무언의 약속이었다. <laughs> 아이, 니 뒤에 피 안 발린다, 강이야.
어디에요?
어.
야, 주현이 형 앞에 있어, 뒤에 있어 보라.
둘 다 의미 없다, 진짜.
재미없지?
살 좀 찌세요, 좀.
나는 상승팀을 만들어갖고 너희 상태에 바로 반항하게 한다 이거.
이 뭔 개소리야! 아, 다 왔다.
바로 내려갈까?
아이.
좋죠.
여기 좀 하고 바로 가자. 아니다.
좋죠.
5분만 쉬다가 5분만.
5분만, 오케이. 이렇게 타협을 잘해.
나약한 멘탈.
타면 탈수록.
몸이 안 올라왔거든.
아니, 남들은 다 열심히 타는데 왜 우린 안 타지?
뭔가 이게, 동기부여가 필요한데.
우리 전부 다 집에서 상상 라이딩 하잖아.
어. 가끔씩 내 영상 옛날 거 보잖아. 어이, 씨발, 타면 안 되겠다 하면서.
저거에 토하는 거 아니야?
오씨. 별 차이 없지?
술 먹고 자전거 타면 안 되는 이유. 일로, 일로, 일로. 진짜 안 와. 어.
야, 음주운전하면 안 돼.
집으로 좀 할게.
차는요?
뭐 나중에 타고 오지 뭐.
들어가 있어. 내려가 있어. 진짜 가게요? 가요?
바이바이.
가요?
네, 멀리 안 가요.
뭐고? <laughs> 뭐고 진짜 가나?
갔다.
아니 뭐하는데?
형님 이제 괜찮아요?
지금 갔다 왔어요.
아하, 오래 타고 왔다.
아, 빠르네.
오, 야.
아, 가자, 천천히 가자.
<laughs> 왜 날 봐? 왜 날 봐?
니만 가면 된다.
왜 날 봐요?
응, 천천히 가자고.
바람이 장난 아니야.
와, 씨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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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씨. 와! 와, 놀래라, 씨. 와! 와. 자, 2021년 시즌 세 번째 라이딩 똑같은 코스로 끝. 야, 안 가노. 아씨. 야, 안 간다. 아, 자, 거의 다 왔다. 이번에 다 꼬리 밟았으니까 우리 진짜.
야, 딱 놀래가 날아가는데 또 펜스에 부딪히는 거 맞나?
아, 진짜요?
못 봤어요.
펜스에 부딪히고 좀.
<laughs>
펜스에 부딪히고 좀.
강희야, 커피 가서 말아오나 빨리 가서. 커피 사오라고. 사오라니까.
앉아있을게 그러고 달려봐. 야, 저 위로 올라가고 존나 웃기다.